안녕하세요. 아, 미국 노스캐롤라이나주에서 리얼터 브로커로 활동하고 있는 KC Lee 이규천입니다. 저는 어, COLDWELL BANKER ADVANTAGE에 소속되어 있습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물건은 어, 노스캐롤라이나 파인허스트의 그 넘버 나인 골프장 안에 있는 어, 매물입니다. 정확한 주소는 아래 자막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. 먼저 입지 조건이 매우 좋습니다. 노스캐롤라이나 주도인 그 랄리 더럼 공항에서 한 시간 이내에 접근이 가능하고요. 그 다음에 그 일 번 고속도로가 바로 인접해 있습니다. 주변에 어, 쇼핑타운, 그 다음에 유치원부터 고등학교까지의 모든 교육시설, 종합병원이 다 어, 십 분 거리 위치에 있습니다. 다음으로 이제 자녀가 어, 대학을 진학한다고 한다 그러면 이곳 어, 노스캐롤라이나를 대표하는 그 주립대학교가 노스캐롤라이나 대학교 채플힐, 그 다음에 노스캐롤라이나 주립대학교가 이곳에서 어, 한 시간 이내에 있고요. 어, 그 다음에 듀크 대학교는 뭐 여러분 알다시피 최고의 어, 명문 대학이 있죠. 그 다음에 웨이크 포레스트 등 그런 유수한 대학교가 뭐 이곳에서 한 시간 이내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이곳 파인허스트는 미국의 최고의 골프 리조트가 모여 있는 곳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린 이런 그 골프 village 안에 있는 그런 커뮤니티가 이곳에 약 한 어, 삼십 개 가까이 있는데요. 그 중에서도 오늘 소개해드린 이 넘버 나인은 최고의 어, private 골프 리조트입니다. 내셔널 골프 클럽 넘버 나인은 잭 니클라우스가 설계하였고 어, 프로골프 대회를 개최할 수 있는 아주 최고의 시설입니다. 이 파인허스트는 매년 이 년에서 삼 년 주기로 어, 유에스 오픈 남녀 대회가 개최되고 있습니다. 어, 그러면 미국 내 고급 주택을 매입하는 것의 장점은 무엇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산가치가 보장되는 투자입니다. 미국에서 부동산을 매입하면 다양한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한국에서 적용되는 취득세, 종합부동산세, 임대소득세, 양도소득세 등이 미국에서는 거의 없거나 매우 낮은 수준입니다. 이 부분은 아무래도 제가 자세히 설명드리기보다는 세무 전문가와 상의해 보시면 더욱 좋겠습니다. 투자 타이밍입니다.
경기 전망과 부동산 산업 전체 시장에 관해서는 낙관적인 전망과 비관적인 전망이 모두 가능할 것입니다. 한 가지 흥미로운 것은 지금 많은 전문가들이 가격 예측은 차치하더라도 지금이 부동산을 매입하기에 매우 적절한 시기라고 조언하고 있다는 점입니다. 팬데믹 이후에 지난 이 년간의 단기 흐름을 지금 이 시점에서 변동과 비교한다기보다는 오히려 과거 십 년치 정도의 히스토리를 갖고 지금의 가격을 한번 판단해 보십시오. 그리고 향후 십 년 정도를 전망해 보시면 아, 지금이 과연 어떤 그 투자 타이밍이 될 수 있을까를 잘 판단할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. 지금은 셀러 마켓에서 급상승하던 시장이 조정되고 또 안정화되는 단계로 전환되는 시점입니다. 이런 전환 시기가 오히려 미국 고급주택 투자를 고려하기에 적절한 시기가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오늘은 어 제가 거주하고 있는 미국 노스캐롤라이나주, 그 중에서도 파인허스트의 골프 리조트 안에 위치한 고급주택에 들어와서 이런 고급주택 시장의 전망과 수요, 그리고 향후 어떻게 될 것인가를 바라볼 때 지금이 투자의 적절한 타이밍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. 고맙습니다.